가장 심각한 문제가 불평등입니다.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 이 심각한 불평등을 해소하자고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중요한 국정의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노동자들이 형식적으로 정규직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차별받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차별을 시정하라고 공고를 했지만 작년 예산 다루면서도 결국 그 공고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비정규직들을 가장 많이 양산하고 있는 것이 공공부문입니다. 그렇게 많은 비정규직을 양산하고 사기업에게 비정규직 쓰지 말라. 어느 사기업이 듣겠습니까? 공공부문부터 비정규직을 없애고 적어도 공무직으로 전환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차별을 철폐해야 합니다.